오른쪽 그림같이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고 점을 지나는 포물선, 이차함수의 식을 구하시오. 그럼 얘는 원래 형태가 이렇게 돼. 꼭지점이 여기 원점에 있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그림이 어떤 그림 형태가 이게 넓든 좁든 간에 여기 꼭지점이 여기 있으면 y는 ax 제곱이라고 써준다. 이렇게 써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얘가 2분의 1, 1을 지난다고 했다. 한 점을 지난다고 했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 점을 여기다가 대입하면 a를 구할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1은 2분의 1의 제곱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계산하면 4분의 1 a는 1이니까 a는 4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4를 써줘서 얘는 y는 4x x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다. 별로 어렵지 않지? 1127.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 꼭지점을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신 거예요. 자, 이건 매우 중요하다. Y는 마이너스 2x의 제곱. 아까 선생님이 이거 했었잖아요. 평행이동할 때 어떻게 한다고? 내가 평행이동한 식을 얘가 p, q, y는 ax의 제곱을 p, q, x 쪽으로는 플러스 p만큼, y 쪽으로는 플러스 q만큼 갔다 오면 쓸 때는 거꾸로 쓰는 거야. y 마이너스 q는 a 한 다음에 x 마이너스 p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한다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 얘를 이동한 그래프의 꼭지점 p, q라고 하고 m이라고 할 때 얘를 구하시오라는 거죠. 그럼 얘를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 이동했다고 하면 얘가 플러스 q만큼 이동했을 때 마이너스 q라고 써주는 것처럼 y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x축 방향으로는 안 써있네. 그죠? X는 안 옮겼다는 소리죠. X제곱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 그럼 얘는 PQ가 어떻게 돼? P는 안 변했잖아. 얘는 원래 0,0이었는데 0,0이 뭘로 변해요? 0,4로 변했지. 그래서 이게 P고 이게 Q고 그다음 또 뭐 구해야 돼? M. 축의 방정식은 뭐야? 꼭지점에 무슨 좌표? 축은 세로니까 이게 Y야, 이게 Y.
아, X.
X. 그러니까 X는 뭐야?
4.
X는 0. X라니까. X는 0. 어? 이게 축의 방정식이야. 요게 축의 방정식이야. 앞에 X가 축의 방정식이야. 그래서 M은 0, P도 0, Q가 4 이렇게 해서 구하시면 돼요. 연습 좀 하시겠는데 얘는 꼭 하셔야 돼요. 자, 1131.
다 풀고 있지. <laughs> 자, 평행이동하여 완전 포개할 수 있는 그래프를 고를 땐요. 딱 하나만 보시면 돼요. 포개할 수 있다. 포갠다. 포갠다는요. x제곱 앞에 있는 요 숫자, y는 x제곱 앞에 있는 요 숫자가 같은 것만 찾는 거예요. 요 숫자가 같다. 그럼 얘랑 같은 거 찾아봐. 뭐 있어요? 니은도 있잖아. 아, 니은은 아니구나. 3번에 사네요. 네. 디귿이랑 비읍 이 두 개만 포개할 수 있는 건 꼭 이거야. 유형 10번 1136. 너 빨리 하나? 몇 문제 남았지? 문제밖에 안 나왔어. 아이, 다 풀면 되겠다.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점을 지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는 일단 평행이동을 시켜보자. Y는요 마이너스 2x의 제곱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Y는 마이너스 2x의 제곱을 하면요, x축 방향 플러스 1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하면 거꾸로 쓰는 거야. 잘 보세요. Y 플러스 1이라고 써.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 제곱 이렇게 쓰는 거야. 거꾸로 쓰는 거야, 방향이. 그럼 얘 되면요, 얘가 2, k를 지난다. 그러면 y는 k고 x는 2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럼 얘는 1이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1 k, k는 마이너스 3이다.